깨비키즈.
과학 호기심 신기한 냉장고. 아이, 더워. 으아이, 너무 더워.
돌아다니지 말고 가만히 좀 있어. 그렇게 뛰어다니니까 덥지.
아, 에어컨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. 아! 우와, 시원하다. 켈리, 냉장고는 어떻게 차가워질까?
냉장고니까? <laughs>
뭐야, 그렇게만 이야기하지 말고.
글쎄, 내가 닥터 제이 박사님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알아?
후, 살 것 같다.
헨리, 뭐 하는 거야? 냉장고 문 좀 닫아.
왜? 시원하고 좋잖아. 헤이, 고고!
고고 응답했습니다.
제이 박사님 좀 연결해줘.
네, 알겠습니다. 닥터 제이 연결 중입니다. 닥터 제이 연결되었습니다. 헨리? 연구실 청소는 다 했니? 무슨 일이냐?
청소는 곧 하려고요. <laughs> 궁금한 게 있어서 연결했어요. 박사님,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냉장고는 어떻게 시원할 수가 있는 거죠? 누구처럼 냉장고니까 이런 말 하시면 안 돼요.
원 녀석, 오랜만에 질문다운 질문인데.
<laughs>
냉장고에는 말이다, 긴 파이프처럼 생긴 관이 설치되어 있어. 그 관을 타고 냉매가 돌아다니는 거야.
냉매요?
응, 냉매가 파이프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냉장고 속에 열을 빼앗으니까 냉장고 안이 시원할 수 있는 거지.
아, 그렇군요. 냉매만 있으면 되는데 전기는 왜 필요한 거죠?
냉장고 속에 있는 압축기가 냉매를 움직이게 하는데 압축기는 전기를 꽂아야만 작동이 되거든.
아, 그렇군요.
아, 헨리, 혹시나 해서 일러두지만 냉장고 문 자꾸 열지 말고.
네? 네? 바, 아, 박사님?
닥터 제이 연결이 끊겼습니다.
고고, 빨리 다시 연결해!
고고 연결 중입니다.
맞다! 아이스크림! 헤이, 호! 시원한 아이스크림! 혼자 먹어야 맛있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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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크림!
어휴, 래퍼 나셨네.
예!
<laughs>
어이? 아! 아이스크림 다 녹았어! 왜?
아! 아까 웬일이래? 뭐, 모르겠어.
닥터제이 연결되었습니다. 아, 헨리, 아까 내 말 들었냐? 냉장고 문 자꾸 열면 안 된다.
바, 박사님.
왜냐고? 그야 냉장고 안에 공기가 더워지면 냉매를 빨리 움직여야 하니까 압축기가 과열될 거고 전기도 더 많이 필요할 테고, 그럼 냉장고가 고장이 날 수도 있으니까. 알겠냐? 에? 헨리, 왜 그러냐? 고고, 사고 발생, 사고 발생. 고고, 무슨 일이냐?
으아! 고고, 조용히 좀 해!
냉장고가 과열로 고장났습니다. 고장났습니다. 사고 발생. 뭐, 뭐? 대체 무슨 짓을 한 게야?
아! 그게 아니라 냉장고가 너무 오래돼서 그렇죠. 이참에 새 냉장고로 싹 교체하는 게.
뭐, 뭐라고?
어휴, 그러게 진작에 냉장고 문 좀 닫지 그랬어. 난 미리 말했다. 아이, 몰라, 몰라!
아유, 더워라. 아휴, 더워라.
후, 헨리! 냉장고 문 또 고장 내고 싶어? 아, 알았다고! 알았어!
사고 발생, 사고 발생. 닥터제이, 헨리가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.
네!